금요일하고 토요일에 운동을 했었고요. 토요일에는 윗몸일으키기 100개를 오랜만에 해봤습니다. 그런데 생각보다 힘들지 않았어요. 그리고 다리 찢기 연습은 계속 했고요. 턱걸이는 2개 안 될 때까지 했는데 4개 성공하고 5개를 실패했었습니다. 그리고 팔굽혀펴기를 조금씩 늘리고 있는데 잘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789, 889 그리고 오늘 999를 성공했고요. 그리고 머리서기 연습도 계속했고 일요일에는 요가를 했습니다. 영상이 밀려있어서 103, 104 턱걸이 연습 그리고 요가 영상까지 다 찍었었는데 그거는 스킵하고 오늘 운동한 것부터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